지금 보시는 건 깻잎이죠. 저처럼 이렇게 깻잎을 키우시면 두 포기만 해도 한 사 인 가족은 실컷 먹을 수 있습니다. 제가 전체를 한번 보여드릴게요. 제가 딱 두 포기들 고추 있는데 제가 딱 두 포기만 심었어요. 포인트가 뭐냐면요, 그 깻잎도 지주대를 꼽아가 키우는 겁니다. 지주대를 세워서 하시면 그 고추 좀 뭐고 깻잎을 수확을 많이 해요. 깻잎 한 포기 지주대를 꼽으려고 하면 그것도 좀 불편해 하거든요. 고추 하실 때 고추 앞쪽에 있죠. 앞쪽에 요거를 딱 하면 됩니다. 제가 딱 요 두 포기거든요. 여기 보시면 밑에 딱 두 포기 심었어요. 두 포기 심었는데 지금 깻잎이 이렇게 많이 있죠. 밑에 거를 다 훑지 마시고요. 밑에서 한 이십 센티미터, 제가 뭐 십오 센티미터, 이십 센티미터 되는데 그죠? 뭐 계산하기 쉽게 해가지고요. 한 십오 센티미터에서 이십 센티미터 사이에 그 이거 겹까지 있죠. 이거 옆으로 나왔는 거죠. 그거 훑지 마시고요. 다 키워보세요. 그러면 이렇게 계속 나와 있잖아요. 그죠? 밑에도 이쪽 옆에도 계속 나와 있죠. 근데 이 깻잎이 한번 보세요. 딸기 엄청 많아요. 이렇게 키우시면 깻잎은 두 포기만 심어도 실컷 먹을 수 있습니다. 다 못 먹어요. 다 못 먹어. 한 번 딸 때 깻잎을, 예, 한번 보시면 알겠시겠지만 깻잎을 따실 때 요쪽 잎하고 그죠? 요쪽 잎 있죠? 요렇게 제가 폰을 들고 찍어서 근데 요렇게 그죠? 양쪽에 그죠? 요만 요거만 따셔야 됩니다. 요 두 장만 따셔요. 그 나머지는 요렇게 키우셔야지 요게 또 광합성 작용을 해가지고 그죠? 잘 자랍니다. 요거까지 따면 됩니다. 최소한 크기가 그 요 정도는 돼야 돼요. 그 길이로 하면 한, 한 십 센티미터는 넘어야 되고요. 폭을 해도 한 칠, 팔 센티미터 된 상태에서 따줘야 됩니다. 그래야지 깻잎을 자꾸 잘 큽니다.
텃밭 하시는 분들 요렇게 깻잎을 다 키우시면, 내년에 혹시 텃밭 관심 있는 분들은 요렇게 깻잎 한번 키워보세요. 수확을 많이 합니다. 전문적으로 농사 짓는 분들은 이렇게 안 키워요. 그거는 오로지 잎만 먹는 거거든요. 잎만 먹기 때문에 깻잎을 빡빡하게 심어 가지고 한 줄기 가지고 계속 키워요. 한 줄기. 그 농사를 그분들은 이제 깻잎맛 오래 따가지고 팔고요. 요거는 씨도 같이 먹는 거기 때문에 향이 또 좋아요. 그러니까 텃밭 하신 분들은 그렇게 심지 마시고요. 계속 그거는 계속 훑어줘야 되거든요. 굉장히 힘들어요. 텃밭 하신 분들은 저처럼 이렇게 키우시면 됩니다. 저도 이제 여기가 그 제 고향이 경산 하양이거든요. 제가 어릴 때 깻잎을, 그러니까 전문적으로 하는 깻잎 있죠. 쫙 심은 거 한 개씩 따가지고 양쪽으로 이렇게 따가지고요. 지금 저도 깻잎 따면 엄청 잘 따거든요. 따가지고 계속 훑어가지고 계속 땄거든요. 그거는 이제 오로지 잎만 수확하는 거고요. 텃밭 하신 분들은 그지 그렇게 일하시면 일이 너무 많아요. 요렇게 쉬고 깻잎 따먹어도 실컷 따먹습니다. 두 포기만 심으면 돼요. 포인트는 요 지지대를 꼽는 거 있죠. 요 지금 줄 쳐놨잖아요. 그죠? 줄에 좀 지탱도 좀 하고요. 요래 제가 보시면은 요 깻잎 한번 보세요. 이 깻잎이, 이 깻잎이 이 줄에 딱 다 걸치잖아요. 이렇게요. 걸치면은 그 태풍이 와도 안 넘어져요. 태풍 오면 잘 넘어지거든요. 요렇게 하시면 태풍에도 안 넘어지고 수확도 많이 합니다. 텃밭 하신 분들은 깻잎 많이 심지 마시고 이것만 심어도 실컷 먹습니다. 오늘은 제가 또 깻잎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.